기본적으로 자음이 모음에 붙어서 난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법칙이 착한 여자는 어? 겸손한 여자, 착한 여자는 먼저 남자에게 다가가준다. 이 연애의 법칙이 착한 여자, 뭐 순진한 여자인지 모르지만 착한 여자, 겸손한 여자는 남자가 참 멋도 없고 막 공부만 하고 일하기 바빠서 연애할 시간 없을 때 어? 누구씨, 어? 누구씨, 경술씨 하면서 먼저 다가서 주면서 정, 경술씨 힘드시죠? 커피 한 잔 드세요. 어? 이러는 그 그런 것처럼 착한 여자는 남자에게 먼저 다가서기도 한다. 자, 거기에 그 예문을 보시면 어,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자음과 약세 모음의 연음이라고 나와 있죠. 그 세 장 정도 넘기시면 자음과 약세 모음의 연음. 아? 일반적으로 모음은 어, 이렇게 남자가 다가서지만 모음이 약한 소리를 낼 때, 아까 저희가 그 설탄음 할 때도 배웠는데 not at all을 하게 되면 여기에 힘이 들어가고 여기는 기능어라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소리니까 at가 무슨 소리로 바뀌냐면 어, 여기도 어에서 not at all이 not at all, not at all 이런 느낌의 발음이 되는데 이게 전부 다 르 소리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래서 not at all 해보죠. Not at all.
나로로
근데 이게 만약에 이쪽으로 다가선다면 not at all 이렇게 되는 not at all, not at all.
나토톨
발음이 리듬감이 안 나죠. 그래서 이 약화 모음은 거꾸로 이쪽으로 남자에게 다가가서 여기를 not a, not a.
나로
그 다음에 여기에 다가가서 롤.
롤
이걸 not at all. 그러니까 다가서는 여자는 너무나 아름답죠. 이 발음이 훨씬 부드럽죠. Not at all, not at all.
나로로 나토톨
그러니까 약화 모음은 자음에게 다가섭니다. 그, 그 다음에 보면 again and again 할 때 and도 힘이 빠지면 and로 바뀌어서 이것도 어떻게 됩니까? Again, again.
어게노
그 다음에 남은 again, Again and again.
Again and again.
Again and again.
Again and again.
그 다음에 어, 이 번 그 밑에 그 보면 이 번에 again and again 나오고 삼 번에 numerous accounts of 이런 말이 나오는데 numerous accounts를 numerous 요런 발음이 numerous numerous accounts.
Numerous.
그러니까 우리는 numerous accounts of 이렇게 익숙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빠른 이름에 numerous accounts of, numerous accounts of.
Numerous accounts.
Account의 a가 앞으로 가서 numerous 이렇게 되는 거고 사 번에 보면 tell us all about it. 이것도 us가 tell us, all이 all, tell us all about.
Tell us all about.
자, tell us all about it.
Tell us all about.
Tell us all about it을 빨리 하면 tell us all about it.
Tell us all about.
Tell us all about it.
Tell us all about.
그다음에 walk around도 walk around도 walk around.
Walk around.
Walk 하고 round, walk around.
Walk around.
Notebook away, notebook away,
Notebook away.
notebook away.
Notebook away.
이렇게 두 번째 법칙은 착한 여자. 어? 여기서 말하면 약화모음, 그러니까 강세가 들어가지 않는, 그 말은 뭐예요? 콧대가 높은 여자. 그거의 반대가 뭐예요? 마음이 착하고 겸손한 여자. 그러니까 콧대 자기를 높이지 않고 자기를 낮출 줄 아는 그런 소리, 여자. 마찬가지로 그런 모음이 약화된 소리는 앞에 자음과 붙어서 연음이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법칙은 여자끼리 있으면 언제나 남자 이야기를 꺼내야만 신이 난다. 그, 그러니까 여자와 여자가 만나면 반드시 거기에 누가 있어줘야 된다? 남자가 있어야 평화가 됩니다. 여자끼리만 있으면 한없이 얘기는 오래 하는데 남자가 있을 때 더 하여튼 음향의 이치가 맞는 것처럼 어, 그 바로 밑에 보면 반자음 Y나 W가 삽입되는 경우 이렇게 나온 것처럼, 자, may I라고 하는 표현이 됐을 때 여기 Y라고 하는 거가 E 하는 모음이고 I도 모음이죠. 그래서 모음과 모음이 충돌이 되면 이 긴장 상태가 may I, may I 하고 긴장 상태가 어, 계속될 때 자음을 살짝 집어넣으면 그게 여기서 may라는 소리하고 같은 소리가 나는 거가 Y입니다. 그러니까 Y가 어제 얘기한 것처럼 Y는 우리나라 말로 이하고 어의 두 단계를 거쳐서 여라고 그랬죠. 그래서 Y는 왜 Y가 얘도 이고 얘도 인데 왜 Y가 자음이냐? 선생님, Y가 자음인 이유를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yet 하고 그 다음에 it 하고 만약에 and라고 할 때 여기 it의 e나 and의 e를 소리를 치면 it, and 할 때는 여기서 소리를 한번 해보세요. It, and, e, e
E E E E
소리가 나올 때 목 안에서 막히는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무사통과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도 울리면서 무사통과. 이, 에, 아 무사통과인데 여기에 있는 이는 한번 이 하면서 이 무사통과인데 이거를 무사통과를 힘들도록 입천장에다 이를 갖다 붙여보세요. 이. 그러니까 이를 히, 혀를 편안한 상태에서 이 하면 그냥 공기가 저절로 나가는데 이거를 혀를 입천장 여기 가운데다 거의 붙이다시피 붙이면 이 하면서 이. 그럼 공기가 어떻게 돼요? 이 하고 나가던 게 확 좁혀버리니까 공기가 꽉 눌러지면서 공기에 여기에 긴장이 생기고 마찰이 생긴다. 그래서 자음이다는 얘기예요. 자음은 으트 해보세요. 으트. 으트 하는 순간에 공기가 막혀버리죠. 읍 해도 막히죠. 스 해도 공기가 스 하면서 마찰되면서 그러니까 남자를 만나면 이 공기가 어떻게 돼요? 막히거나 마찰되거나. 그러니까 남자를 지나갈 때는 공기가 고생하는 거지만 이 모음 여자를 지나갈 때는 아, 에, 이, 오, 우, 에, 에, 이, 아, 어 할 때 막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게 모음이다. 근데 이 Y는 그냥 우리가 이거가 없이 이거가 없이 그냥 한국식으로 예 하면 예 하면 막히는 게 없이 예가 되는데 와이이티가 이게 자음이라고 할 때는 예 할 때 먼저 이 하고 막아보세요.
이 막으면서 yeah, yeah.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ear는 위에 있는 ear는 귀는 아무 막힘이 없이 그냥 ear, ear, I have an ear, ear 이렇게 나가는데 밑에 거는 막아서 one ear, one ear. 그래서 ear, 여기는 ear, ear 그런 그 차이가 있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may I 했을 때 이 may도 여자고 여기 I도 여자이기 때문에 이 여자의 잠깐의 마찰, 자음이 와서 약간의 마찰을 주면서 소리를 쑥 끊어갈 거를 잠시 이렇게 자음을 모음끼리 충돌되지 않도록 완충 역할을 반자음인 Y나 W가 해서 may하고 같은 거에 약간 공기를 막아줬다가 may I, may I, may I. 그래서 Y 소리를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가 뭐냐면 아, I'm a boy 할 때는 이게 a인데 I'm a angel 할 때는 이 a가 모음이고 얘도 모음이니까 모음끼리 부딪히는 걸 싫어하다 보니까 여기에 자음인 n을 집어넣어서 I am an이라고 하는 원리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모음과 모음끼리 만나면 모음 충돌이 되는 걸 싫어해서 이 자음을 집어넣어서 발음을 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may I도 그냥 우리는 보통으로 may I지만 미국 사람들이 이런 빠른 소리를 할 때는 may, may I, 이렇게 may I, may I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W를 집어넣는 경우는 how are you 할 때 how are you 할 때 마찬가지로 how의 우랑 같은 소리인 이 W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에다가 턱을 떨어뜨리면서 어에서 워, 워 하는데 우 때는 소리가 안 나잖아요. 여기에 이나 여기 있는 우가 소리가 나는 우가 아니기 때문에 how하고 소리는 안 나지만 자음의 입 모양으로 마찰을 줘서 how are you. 그러니까 실제 들리는 소리는 이게 Y나 W가 들어가서 확 달라지는 건 없죠. 거의 같은 E하고 E고 U하고 U니까 달라지는 건 없는데 하여튼 미국 사람들이 이 자, 모음과 모음끼리 있을 때는 E 소리가 나면 Y를 집어넣고 U 소리가 나면 W를 집어넣어서 how are you. 그래서 how are you 이런 발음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청취로 들을 때 큰 차이가 없을 때 어떻게 보면 어떨 때 보면 may I, may I가 꼭 may I, may I처럼 들리고 how I, how are you가 how are you처럼 우리가 그런 들리는 그런 느낌이 있을 때, 아, 그게 요런 어, 반자음이 첨가돼서 그런 거구나. 그래서 모음과 모음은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반자음을 집어넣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영국 여자는 자존심이 강해서 다른 여자 앞에서는 죽은 남편도 살려낸다. 이게, 이게 무슨 소리냐? 여자들은 참 자존심이 강해요. 그래서 자기 어, 어떤 여자가 자기 앞에서 막 남편 자랑 얘기하면 자기 남편이 죽었어도 어떻게 해요? 사는 것처럼 야, 우리 남편은 어, 더더 잘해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 영국 여자가 더 자존심이 어, 세다. 어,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 말하면, 자, how, 자, 어? 야, 내가 공을 던졌더니 저기 어? 뭐 멀리 멀리 날아갔다. 그러니까 얼마나 멀리 갔는데, 얼마나 멀리 갔는데 라고 할 경우에는 how 어떻게 돼요? 아까 우리가 배운 것처럼 R순이니까 how far, how far, how far.
How far?
근데 영국 사람은 어떻게 해요? How far, how far. 영국 사람은 how far죠. 그럼 미국 사람은 how far 이렇게 되죠. 그런데 거기까지 얼마나 먼데 하고 이 뒤에 이 다른 여자가 와버리면 미국 사람은 how far 이렇게 남자가 여자한테 다가서서 어떻게 돼요? How far is it? How far is it?
How far is it?
그렇죠? 근데 영국 사람도 어떻게 해요? How far 하던 그 far가 요 is가 나오면 똑같이 미국 사람처럼 죽은 남편을 어떻게 해요? 살려내서 이 발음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국 사람이 how far is it이 아니고 뭐다? How far is it? How far is it?
그러니까 죽은 남편도 살려내서 R 발음을 해준다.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그 예문들을 또 다른 걸로 보면 우리가 보면 결국에는 하면 after after all 하면 이걸 빨리 하면 어떻게 됩니까? After all, after all. 그러니까 영국 사람도 마찬가지로 after all이라고 하지 after all이라고 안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연애의 법칙의 또 하나는 양다리를 걸치던 남자도 죽을 때가 되면 착한 여자에게 돌아간다. 예, 그게 연애의 법칙이죠. 자, 우리 유재석이가 날리는 어? 그 프로의 제목이 뭐죠?
러닝맨.
그렇죠? 유재석이가 날리는 프로의 그 제목이 우리는 우리는 쓰기는 런닝맨이지만, 자, 영어식으로 표현을 하면 러닝맨입니다. 첫 번째, 이 R 발음과 S H, C H 이 발음 W도 마찬가지고요. 이 발음들은 소리가 어떻게 입술을 앞으로 내밀어 주는 소리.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뽀뽀하듯이 입술을 내밀고 하는 소리이기 때문에 러, 러. 그러니까 우리처럼 러가 아닙니다. 러. 이것도 she도 뭐예요? C가 아니고 she. 그 다음에 church 할 때도 church. 그 다음 beige 이런 식으로 스, 슈, 츠 이런 소리들은 다 입술을 내밀고 하는 소리니까 run인데 여기 있는 이 N이라는 놈이 어? 한 명이면서 요 여자랑도 살고 요 여자랑도 살고 두 집 살림을 하는 못된 놈입니다.